안녕하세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멋진 전망을 갖고 있는 위치 좋고 무려 가격을 4천만 원을 내려 가격도 좋은 급매물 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주택 한 동과 옆으로 창고 한 동이 있었고요. 넓은 앞마당 앞으로 많은 채소들이 심어져 있는 넉넉한 텃밭도 있었어요. 우리 주택의 대략적인 경계이고요. 이면이 도로에 접해 있었으며 이곳으로 차량 진입이 가능했어요. 텃밭을 제외한 불필요한 공간은 시멘트 포장과 파쇄석으로 마감을 하여 잡풀 걱정 없이 깔끔하게 마감을 하였고요. 여러 채소들을 심을 수 있게 텃밭 또한 넉넉한 면적이었어요. 충북 제천시 강제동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 시내보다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하여 답답하지 않은 전망을 볼 수 있었고요. 특히 밤이 되면 시내 야경이 멋진 곳이라 하는데요. 차량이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시멘트 포장을 한 모습이고요. 앞마당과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곳까지 모두 두 대의 차량 주차가 가능한 곳이에요. 비닐하우스도 있었고요. 컨테이너 한 동은 건축물 대장에 등록되어 있는 18제곱미터의 창고이고요. 내부는 현재 매도인의 작업 공간으로 이용을 하고 있었어요. 주택은 자연 녹지 지역으로 지목은 대지이고요. 토지 면적은 781제곱미터의 널찍한 면적으로 텃밭 역시 한 가구 이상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면적이었어요. 텃밭 가꿀 외부 수도가 있었고요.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잡풀 걱정 없이 시멘트 포장을 한 앞마당이고요. 전원생활에 꼭 필요한 불 때는 아궁이도 있었어요. 그럼 주택 내부를 살펴보러 들어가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주택은 지상 1층 건물로 연면적 99.43제곱미터이며 주택이 81.43제곱미터, 창고가 18제곱미터예요. 내부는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2014년 7월 1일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예요. 계약 후 약 2개월 정도 협의를 하여 입주가 가능한 우리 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거실만 전기 판넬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우리 주택에서 제천 시내까지는 약 10분 거리, 제천 IC까지는 약 12분 거리, 제천역까지는 약 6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1시간 24분 거리예요.
취사는 LPG를 사용하고 있었고요. 거실창 기준 서향의 주택으로 4천만 원을 인하한 우리 주택의 매매 가격은 2억 2천만 원이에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